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일오 해방선 매매 기법이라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팔일오란 뭐냐? 자, 팔은 팔 틱이라는 뜻입니다. 여덟 틱. 일은 일 분봉, 오는 오 분봉. 그래서 일 분봉, 오 분봉을 활용해서 여덟 틱만 수익을 내자, 그런 의미로 이 제목을 제가 만든 겁니다. 의미 없이 만든 게 아니라 아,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보조 지표가 있습니다. 그 보조 지표가 이제 알에스아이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분도 있을 테고 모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알에스아이라는 건 말 그대로 매수와 매도, 무엇을 더 많이 취했는가, 그거를 보여주는 지표다. 다시 말해서 여기 밑에 보시면 모멘텀, 매수가 됐든 매도가 됐든 어떤 모멘텀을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보조 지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수값이 강하면 알에스 값이 높다. 당연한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매도값이 강하면 알에스 값이 낮다. 그죠? 요렇게 이제 수치가 나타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단기 매매 시에서 아주 중요한 지표임을 여러분들이 잊지를 마셔야 됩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이걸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단기 매매하는 데서는 이것만큼 좋은 기법이 없더라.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어떻게 우리가 수익을 내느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죠. 그죠? 자, 보시면 일 분봉입니다. 일 분봉이고 제가 사용하는 이 차트는 유진 투자 선물 차트입니다. 그래서 자, 일 분봉을 먼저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십니다. 이렇게 일 분봉, 일 분봉. 그 다음에 이제 육이오 매매 기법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 일 이평선, 파란 게, 그 다음에 이십 일 이평선, 녹색, 빨간 거 육십 일 이평선, 이걸 무조건 먼저 세팅을 해 놓으십니다. 그런 다음에 보조지표 알에스아이 있죠. 알에스아이. 요거를 추가를 해서 세팅을 하시면 완료가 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알에스아이 수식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 디폴트로 놔둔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팅이 다 끝난 겁니다. 세팅이 다 끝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수가 있고 매도가 있죠. 일단 제가 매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 보시면 이렇게 빨간 화살표가 있어요. 빨간 화살표가 요때 위에 이평선 한번 쳐다봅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중에 보면 이제 상방으로 올라가 있겠죠. 그러니까 요 발로 요 보이는 지점에다가 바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시면 되고요. 자, 근데 매도를 한번 보시죠. 매도. 자, 여기 보시면 파란 표시 화살표가 있어요. 요게 매도 표시입니다. 그래서 바로 위에 이평선 캔들을 보시는 거예요. 캔들을. 그래서 오 분봉, 일 분봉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음봉이 나왔죠. 이때 들어가서 수익을 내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이오 매매 기법이랑 다르게 요거는 이평선을 안 보셔도 돼요. 분봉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캔들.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세팅만 해 놓으신다. 매매를 위한 어떤 도구로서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분봉입니다. 오분봉. 오분봉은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똑같습니다. 원리는 다 똑같기 때문에요. 자, 오분봉. 요것도 똑같아요. 매수. 여기, 여기 있죠? 왼쪽에 빨간 화살표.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바로 진입을 하시면 수익 창출. 자, 매도. 자, 매도도 여기 요, 요 짧은 구간 한번 보죠. 여기 파란 표시 나왔죠? 자, 위로 올라가 보니까 음봉이 나오더라. 그래서 여기서 진입해서 매도 수익을 내면 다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제가 일 분봉, 오 분봉을 이렇게 굳이 나눈 이유는 사람 심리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집중력이 좀 강하신 분들은 일 분봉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근데 난 집중력이 좀 약하다, 그럼 오 분봉을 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일 분봉이 됐든 오 분봉이 됐든 어디에서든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손절. 손절은 무조건 열다섯 틱에서 이십 틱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익절은 다섯 틱에서 열 틱. 요것도 육이오 전쟁선 매매 기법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여러분이 지켜주셔야 돼요. 왜냐? 이거는 단타 매매 기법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운 좋게 여기 진입을 했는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서 다섯 틱, 열 틱 이상 수익을 낼 수도 있겠죠. 그건 운입니다, 여러분. 절대 그거를 습관을 들이시면 안 되겠다. 그렇게 예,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실제적인 리얼 차트에서 어떻게 세팅을 하고 수익을 내는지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